그렇죠. 키키스타, 예, 교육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네, 저희 어머니가.
예, 저는 키키스타를 배우면서 아주 정확성이 있다.
그때 옛날에는 오리밥집 있었다고.
이게 기기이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게 이게 일을 해나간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들어왔어요. 네, 비전센터. 네네, 프라미스.
아멘. 아멘.
네네.
자, 네? 잠깐만, 이제.
일단 보이죠? 내려올 때 한 열 몇
예.
오늘 이제
년밖에 안 돼요.
우리 지금 나는 지금 이제 성남 중원경찰서 있는 데서 원래는 이제 내가 송파에서부터 2016년부터 목회를 했어요.
키키스타에 왔는데 너무 늦게 온 것 같아요. 좀 일찍 와서 조금 <laughs> 있었더라면 참 좋았을 것 했는데, 예, 그래도 지금 늦었지만은 지금이 또 너무 오늘 수업
그래갖고 또 2019년도 송파, 중원경찰서 있는
네네, 알아요.
너무 잘 받았고 앞으로 계속 하고 싶습니다.
또 이제 이렇게 또 코로나고 해서 접었어요.
감사합니다.
아멘.
그래갖고 지금
감사합니다.
왔는데요. 키키 아카데미 방송 16기로 왔는데 오늘 해보면서 배울 때는 이렇게 잘 가르쳐줘서 잘 아는 것 같습니다. 네, 집에 가서 한번 더 다시 한번 여기 들어가 보고 아까 배운 것들도 한번 잘 활용해서 이것을 내 것으로 하고 싶은 마음 꼴뚝 같은데 진짜 잘하고 싶습니다.
아멘. 금예 목사님 말씀하세요.
무슨 말씀이에요?
아, 오늘 느낀 점이라도 뭐 키키스타에 대해서 한 말씀 주시와요.
키키스타 사랑합니다. 네, 저는 방송 계속 하고 있고요.
네, 계속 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양질의 방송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키키스타 방송을 많이 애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회원,
아멘. 아이고, 좋아요. 소감 말씀하세요. 키키스타에 대해서.
젊은이들은 군대 가서 고생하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는 가수 경미고요.
돈을 못 쓰면 가서 실업으로 나와.
서정숙 시사방송과 유튜브 방송 서정숙 TV를 제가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헌법에는 모든 국민이 국토방위의 책임이 있다고 보면 왜 남자만 모병을 해 상대가 그들 수고하고 고생하고 그랬으면
그리고 저는 오늘 여기 키키스타 라이브 방송 전문가 교육 수료하러 왔는데요. 저는 15기예요.
아멘.
자, 오늘 이렇게 윤비전 원장님 교회에 와서 맛있는 식사도 하고 또 예배도 드렸고요.
국가 정책적으로 젊은이들에게 취업이나 이런데 특별 의뢰 가산점을 주고 취업이나 또 사업을 하려면 정부 지원을 해주고 젊은이들이
이렇게 또 오후에 영상교육과 함께 됐습니다. 이렇게 초대해서 감사드리고요. 키키스타 방송 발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잘 살 수 있도록 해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 <laughs> 예, 말씀하세요.
저는 이 키키스타를 만나서 정말 굉장히 좀 감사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저술한 책이 부자 아빠 부자 엄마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책을 보급을 하기 위해서 유튜브에도 올려서 하는 게 내가 책 팔아서 돈 벌려고 그런 게 아니라 나는 학교에서 30여 년 이상 근무하면서 교장으로 은퇴한 지 20여 년 전입니다.
99년에 은퇴했는데 당시 학생이 한 반에 초중고등 학교가 50명 정도였어요. 그런데 20여 년 지난 지금 현대 2020년대에 와서는 한 반의 학생들이 25명 내외예요.
이제 시간이 예, 예.
이 엄청난 인구 줄임을 해결하기로는 우리 젊은 세대가 결혼을 해야 되는데 특히 여자들이 취직하고 직장 가지면서
자, 5초 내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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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누를까요?
예, 반갑습니다.
빨간 불 나오게 누를까요?
예, 할렐루야. 예, 킥스타를 통해서 우리 전 세계로 나갑시다. 킥스타를 통해서 전 세계에 알립시다. 그래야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는 우리 킥스타 방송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매일매일 삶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 모두가 기쁨이 되는 그러한 방송이 됩시다. 킥스타 화이팅! 아멘!
반갑습니다. 저는 윤미전 자, 14기 최봉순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뵙게 반갑고요. 저는 이렇게 킥스타를 배우면서 저는 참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주 더 삶이 활성화되어지고 사는 인생의 그 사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목사라면 하는 말씀을 들고 외치는 사람인데, 이게 참 복음을 활성화시키고 있고 또 활발하게 전도할 수 있다는 면에서 아주 참 보람이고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스톱. 그 다음에 예.
감사합니다.
예, 저라고 해.
예, 하세요 그냥 자연스럽게.
킥스타 방송자고요. 저희가 킥스타 저는 15기 수료생입니다.
네.
라이브 방송 전문가 교육을 수료하러 왔고요. 그리고 우리 저희 킥스타는 양방 소통 방송이라 해가지고 유튜버, 페이스북, 틱톡 모든 양방 소통 방송으로서 전 세계에서 하나인 신개발 상품입니다.
됐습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목사님, 우리 이제 교장 선생님 말씀해 주세요.
장로입니다. 원래 장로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런
25초. 예.
귀한 시간 허락해서 키키스타 라이브 방송을 배우고 홍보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감사합니다. 우리 많이 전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홍보돼서 예수 이름을 증거하는 전도의 도구로도 그게 쓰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를 위해 수고하는 모든 분에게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훌륭 됐습니다. 목사님, 이제 장로님 됐습니다. 가만 있어라.